저는 치지직에서 리듬게임 방송을 하고 있는 김편집입니다. 제대로 된 사실을 파악하지 못하고 유튜브 각을 잡으려고 했던 저 자신을 반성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부터는.
근데 좀 못 들을 수도 있지 뭐. 그게 뭐 어때서 못 들을 수도 있지. 너네 뭐 선생님들이 하는 말 다 듣냐? 못 들을 수도 있지. 아무도 신경 안 썼겠지만 블루 아카이브 기어 대응 이미지 수정은 제가 버그 신고했습니다. 진짜요? 뭐야? 아 이거 여기 옆에 사진 붙는 게 곡마다 달라요? 아 진짜? 그걸 이제 알았어. 아 이제 이제 알았는데요. 이게 아니 저는 블루 아카이브를 안 하니까 잘 몰랐는데요. 아 이게 블루 아카이브 기어를 낀 상태에서 블루 아카이브 곡들에 들어가면 곡들마다 이게 다르구나. 그러니까 다른 곡을 들어가면 예를 들면 마리오네트를 들어가면 사진이 저런 식으로 나오는데 다시 들어갔다 나오면 이제 여러 가지 사진으로 이게 reroll이 된다는 거잖아. 랜덤으로. 그러네. 사진 다 바뀌었네. 이거를 블루 아카이브 곡으로 들어가면 어 맞네. 요걸로 고정이 된다 이거지 이제. Raise the Hurdle. 그러네. 이걸 Raise the Hurdle을 들어가면은 원래는 저 치어리딩 이게 나와야 되는데 저기 꼬로네라의 자켓에 나오는 이미지가 이렇게 나오고 이 두 개가 이렇게 서로 바뀌어 있는 거였네요. 그러니까 둘 다 약간 체육대회 컨셉이어가지고 중간에 들어가는 과정에서 조금 착오가 있었나봐. 이제 요걸로 들어가면은 그치, 어 약간 치어리딩 컨셉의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이런 버그가 있었네. 이게 이제 다음 시즌 패치 때 패치가 된다는 것 같아요. 그런 거였네.
이게 다 초견의 퍼펙이 익숙하니까 다시 플레이할 일이 없어서 모르는 거지. 이래서 고인물들은 흑스.
에이, 그런 사람이 어디 있음 크크크.
그런 사람이 어딨음. 그러네. 이게 딱 이렇게 기어가 고정이 되네. 사진 순서도 똑같이. 이게 관심이 없으니까 방송에서 언급을 해도 모르는구나. 라방에서 얘기를 했었어요 이거? 어, 나 몰랐어. 이걸 디엘씨 업데이트되고 두 달 만에 알았다고? 심지어 라방에서도 얘기해줬는데? 아니 근데 라방에서 진짜 말을 해줬어요 이게? 어, 어? 뭐라고 했어? 어디쯤에서 혹시 얘기했는지 아는 사람 있음? 그럴 리가 없어.
지금 아예 사운드 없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계시고 또 본인 컴퓨터 세팅도 아니기 때문에 잘 못할 수 있다는 점 벌써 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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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이에 저희는 유아이, 아니, 노트랑 기어 스킨 얘기나
그러게 여기 맞춰 나오네.
저도 네.
해볼까요?
아, 그쵸. 그리고 사실 지금 약간 노래 들리지도 않지만 벌써 주륵 해가지고.
아, 저도 음.
<laughs> 저항 없이 주륵.
<laughs> 아, 저희 기어는 저희 또 서머님, 인터 아니고 서머님께서, 예, 네, 예, 네, 서머님이 이제 또 굉장히 시팀의 상자 안에
서머님, Summer is coming의 서머님.
음.
들어가 있는, 시팀의 상자 안에 있는 이제 아로하로 이렇게 꾸며주셨고요. 이렇게 피버가 터질 때 이렇게 계속 매번 이렇게 지문 인식을 하는 이제 듯한 동작으로 이제 네, 네, 이렇게 해서 게임이 시작되는 부분을 또 다시 한번 저희 시작을 느낄 수 있, 있는 그런 걸로 꾸며봤고요.
아, 그쵸. 이렇게 시작을 하죠. 음.
약간 그 선생님의 책상 컨셉으로 꾸며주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기 이제 샬레 이제 과-, 관련된 신분증도 있고, 이제 왼쪽 기어 왼쪽에 몰려 있어서 전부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학생들의 폴라로이드 사진으로 꾸며져 있거든요.
네.
사실 저 폴라로이드 사진은 어, 이 기어를 착용하시고 블루 아카이브 디엘씨 곡을 선곡하시면은 저 폴라로이드 사진은 해당 곡에 관련된 이미지로 매번 바뀝니다.
그러면
아, 그럼 나는 저거 나오는 동안 뭐 하고 있었는데? 너 뭐 했어 그때?
기어 왼쪽에 몰려 있어서 전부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학생들의 폴라로이드 사진으로 꾸며져 있거든요.
네.
사실 저 폴라로이드 사진은 어, 이 기어를 착용하시고 블루 아카이브 디엘씨 곡을 선곡하시면은 저 폴라로이드 사진은 해당 곡에 관련된 이미지로 매번 바뀝니다.
오, 지금 울면 돼요?
그러면은 어 티제이맥스 곡을 할 때는
티제이맥스 곡을 할 때 이제 열다섯 가지 세트 중에 랜덤으로 출력이 되는 거죠.
근데 이 곡이 약간 그렇다는 거죠. 그 처음에 시작할 때 나왔던 곡의 어떤 멜로디 같은 거를 rephrase
아 이렇게 기술적인.
그렇죠.
해가지고 마지막에 엔딩곡으로 다시.
기술적인 저희 또 제가 또
그냥 노래 감상 중이셨네. 집중 안 해? 지금 중요한 사실이 나왔잖아! 노래가 좋고 영상이 이쁘고 노트가 맛있으면 다야? 좀 말하는 걸 들어! 야, 뭐 말하다 못 들은 것도 아니고 대놓고 그냥 그 타이밍에 말도 안 하고 보고 있었구만. 그걸 왜 못 듣는데? 이 새끼 그냥 깨만분이.
리우 하루 정도면 그래도 정삭 참작에 여지가 있는 노래지. 감동 때문에 속에서 우시느라 못 들었을 거야.
그것도 반박당한 거 뭔 줄 알아? 방금 전에 있었거든?
으로 꾸며주신 것 같아요.
나는 눈물이, 아씨, 내가 눈물을 같이 짤 수가 없네.
그래서 저기 이제 샬레 이제 관련된 신분증도 있고, 이제 왼쪽 기어.
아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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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리. 나중에 변명이라도 해야지. 아가리 좀! 아가리! 속죄의 리 아오하로 하겠습니다. 우와! 태블릿 주변에 있는 폴라로이드 사진들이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도 블루 아카이브 기어를 착용하고 있다면 리 아오하루의 장면들로 고정이 된대요, 여러분! 정말 신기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와! 여기서 우셔야 합니다! 저항 없이 주륵!
그니까 지금 이거 하면서 하는 말은 싹 다 까먹으면서 플레이 할 수 있다는 거죠?
<laughs> 죄송합니다. 앞으로 집중하겠습니다.
정말 신기한 사실을 알았어요.
정말 신기하죠? 역시 리듬게임의 신기한 사실은 편튜브. <laughs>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laughs> 부탁드립니다요. 아니, 다 들어놓고 왜 기억 못했냐고.
진짜 감동적인 곡인가봐. 대성통곡을 하네.
<laughs>
블루 아카이브 지금 스팀 접속 시 무료 백년 메인스 한국어 더빙까지 교보가스나 획득 기회.
지금 플레이 해봐야겠지? 블루 아카이브?
이번 달이 디제이맥스 파트너로서 마지막 방송이군요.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아, 죄송해요. 다음부터 집중할게요. 죄송해요. 어?
여러분, 이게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의 무서움입니다. 병원 가서 꼭 진단 받으세요.
라방에도 집중 못하고 패턴에도 집중 못하고 방송에도 집중 못하고 이 새끼 대체 집중할 줄 아는 게 뭔가요? 라는 나쁜 말에 댓글에 다시는 분들께 추첨으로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햄부기를 들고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벤트에 당첨되셨습니다. 주소! 저 도쿄 사는데 오시나요? 제가 왜 햄부기만 들고 갈 거라 생각하시죠? 조심해. 그럼 감튀도 뭘 감튀야 감튀를. 저는 깨만불이었습니다. 게임에도 집중 못하고 라방에도 집중 못하고 그냥 이 새끼 집중을 못함. 에이디에이치디인가봐. 안녕하세요. 저는 치지직에서 리듬게임 방송을 하고 있는 김편집입니다. 먼저 라이브 방송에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사실을 파악하지 못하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당연한 사실을 굉장히 신기한 사실인 것 마냥 유튜브 각을 잡으려고 했던 저 자신을 반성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부터는.
근데 좀 못 들을 수도 있지 뭐. 그게 뭐 어때서 못 들을 수도 있지. 너네 뭐 선생님들이 하는 말 다 듣냐? 못 들을 수도 있지. 앞으로는 조금 더 리듬게임 관련 컨텐츠에 진심으로 대하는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더더욱 파트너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